날마다 성경 읽기 누가복음 1장 39절로 80절 이때 마리아가 일어나 빨리 산골로 가서 유대 한 동네에 이르러 사가리아의 집에 들어가 엘리사벳에게 문안하니 엘리사벳이 마리아가 문안함을 들음에 아이가 복중에서 뛰노는지라 엘리사벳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큰 소리로 불러 이르되 여자 중에 내가 복이 있으며 내 태중의 아이도 복이 있도다 내 주의 어머니가 내게 나오니 이 어찌된 일인가. 보라, 내 무난하는 소리가 내 귀에 들릴 때에 아이가 내 복종에서 기쁨으로 뛰 놀았도다. 주께서 하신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지리라고 믿은 그 여자에게 복이 있도다. 마리아가 이르되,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하며 내 마음이 하나님 내 구주를 기뻐하였음은 그의 여종의 비천함을 돌보셨습니다. 보라, 이제 후로는 만세의 나를 복이 있다 일컬으리로다. 능하신 이가 큰 일을 내게 행하셨으니 그 이름이 거룩하시며 극률하심이 두려워하는 자에게 대대로 이르는도다. 그의 팔로 힘을 보이사 마음의 생각이 교만한 자들을 흩으셨고, 그의 팔로 힘을 보이사 마음의 생각이 교만한 자들을 흩으셨고, 권세 있는 자를 그 위에서 내리치셨으며 비천한 자를 높이셨고, 줄이는 자를 좋은 곳으로 배불리셨으며 부자는 빈손으로 보내셨도다. 그종 이스라엘을 도우사 극률이 여기시고 기억하시되 우리 조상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영원히 하시리로다 하니라. 마리아가 석 달쯤 함께 있다가 집으로 돌아가니라. 엘리사벳이 해산할 기한이 차서 아들을 낳으니 이웃과 친족이 주께서 그를 크게 극률이 여기심을 듣고 함께 즐거워하더라. 8일이 되매 아이를 할래하러 와서 그 아버지의 이름을 따라 사가라랴 하고자 하더니 그 어머니가 대답하여 이르되 아니라 요한이라 할 것이라 하매 그들이 이르되 내 친족 중에 이 이름으로 이름한 이가 없다 하고 그의 아버지께 몸짓하여 무엇으로 이름을 지으려 하는가 물으니 그가 서판을 달라하여 그 이름을 요한이라 쓰매 다 놀랍게 여기더라. 이에 그 입이 곧 열리고 혀가 풀리며 말을 하여 하나님을 찬송하니 그 근처에 사는 자가 다 두려워하고 이 모든 말이 온 유대 산골에 두루 퍼짐에 듣는 사람이 다이 말을 마음에 두며 이르되 이 아이가 장차 어찌 될까하니 이는 주의 손이 그와 함께 하심이러라그 붙인 사가랴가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예언하여 이르되 찬송하리로다 주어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그 백성을 돌보사 속량하시며 우리를 위하여 구원의 뿔을 그종 다윗의 집에 일으키셨으니 이것은 주께서 예로부터 거룩한 선자의 입으로 말씀하신 바와 같이 우리 원수에게서와 우리를 미워하는 모든 자의 손에서 구원하시는 일이라 우리 조상을 극렬히 여기시며 그 거룩한 언약을 기억하셨으니 곧 우리 조상 아브라함에게 하신 맹세라 우리가 원수의 손에서 건지심을 받고 종신토록 주의 앞에서 성결과 의로 두려움이 없이 섬기게 하리라 하셨도다. 이 아이여, 내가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선지자라 일컬음을 받고, 주 앞에 앞서가서 그 길을 준비하여 주의 백성에게 그죄 사함으로 말미암는 구원을 알게 하리니, 이는 우리 하나님의 극률로 인함이라, 이로써 돋는 해가 위로부터 우리에게 임하여, 어둠과 죽음의 그늘에 앉은 자에게 비치고, 우리 발을 평강의 길로 인도하시리로다 하니라, 아이가 자라며 심령이 강하여지며 이스라엘에게 나타나는 날까지 빈 들에 있으니라 아멘. 마리아의 찬양은 네 부분으로 이루어졌습니다. 개인적인 찬양과 감사, 하나님의 성품을 칭송, 공의를 베푸심에 대한 환호, 이스라엘의 베푸신 긍휼을 찬양. 한편 사가랴의 찬양은 두 부분, 메시아를 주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부분과. 자신의 아들 요한의 역할을 맡은, 자신의 아들 요한의 역할을 말한 부분입니다. 메시아를 주신 하나님을 찬양한 이 딸은 여덟절은 어디입니까? 68절로 75절입니다. 찬송하리로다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그 백성을 돌보사 송량하시며 우리를 위하여 구원의 뿔을 그종 다윗의 집에 일으키셨으니 이것은 주께서 예로부터 거룩한 선지자의 입으로 말씀하신 바와 같이 우리 원수에게서와 우리를 미워하는 모든 자의 손에서 구원하시는 일이라 우리 조상을 극렬히 여기시며 그 거룩한 언약을 기억하셨으니 곧 우리 조상 아브라함에게 하신 맹세라 우리가 원수의 손에서 건지심을 받고 종신토록 주의 앞에서 성결과 의로 두려움이 없이 섬기게 하리라 하셨도다 아멘. 은혜로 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 엘리사벳과 마리아 그리고 사가랴의 찬양을 함께 읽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들이 하나님 앞에서 찬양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를 생각하면서 우리 삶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릴 일이 무엇인지 생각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게 일어난 하나님의 행하신 일들로 인하여 오늘도 하나님을 찬양하며 살기 원하오니 하나님 우리의 눈을 열어서 주를 보게 하시고. 우리의 귀를 열어서 주님이 마시는 말씀을 들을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보고 듣는 모든 것이 하나님을 찬양할 이유가 되기를 원합니다. 또한 항상 하나님을 찬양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